아, 배고파서 오랜만에 햄버거 먹으려고 롯데리아를 왔어요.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 엄청 많네요. 사가지고 엄마랑 가서 먹어야 돼요. 저는 제일로 싼 데리버거 2개하고 한우 불고기, 아니 그냥 불고기 주문했어요. 제일로 싼 거.
110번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.
아유, 비가 이렇게나 많이 와가지고 우산 안 가져왔는데 큰일이네. 기사님하고 저하고 단둘밖에 없어요. 시골 버스가 원래 이래요. 버스에서 내렸는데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우산을 안 가져와가지고 승강장에서 배고파서 일단 햄버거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. 아, 이게 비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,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가 좀 그치면 가야 되는데 그칠 비가 아니네요. 저 데리버거 요 소스가 좋아가지고 이거 좋아해요. 제일로 싸기도 하고 이 데리버거 소스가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근데 어제 방구째로 가가지고 2대 0으로 져버려가지고 밥 사고 왔어요. 오랜만에 졌네. 아, 또 형님이 너무 잘 쳐보더라고요. 우리 편의 형님은 비닐하우스 혼자 짓고 공구리를 40kg 쓰면은 몇 포를 하셨다고 힘들어갖고 못 해보더라고요. 그 형님이 잘 쳐는데 요즘에. 하여튼 맛있네요. 이 소스가 뭔지는 모르겠어요. 응? 아까워. 옛날 같으면 이 날씨면 비 온다고 막걸리 먹고 돌아다녔을 건데 사람 됐네요 아주. 엄마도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비가 그치니까 <laughs> 기다려야 될 것 같아. 와, 물 내려간 거 보자. 살벌하게 와버리네. 하필 오늘 이렇게 제일 많이 오네요. 하나 더 먹어야 되겠어요. 요 가기는 틀린 것 같아서 햄버거를 엄마 거랑 3개를 샀는데 확실히 저 입맛은 데리버거가 훨씬 맛있네.
롯데리아는 야채가 부족한 것 같아요. 아유, 모기는 또 왜 이렇게 많은지. 아유. 됐다. 이 정도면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러다가 갇히겠어요. 여러분도 장마 기간에 잘 지내세요. 가자.